오늘의 십 분 시사경영 함께 얘기를 좀 나눌까 합니다. 네. 제가 시사경영의 그 주제를 이렇게 정할 때 가급적이면 정치는 좀 이렇게 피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오늘은 피치 못하게 정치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오늘 주제는 함께 얘기할 주제는 음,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다 라는 얘기 하려고 합니다. 예. 어, 정당에 있는 분들, 여러분 아시지만 지금 이, 지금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문제가 되는 이 정당은 어떤 정당일까? 이 정당은 삼팔육 세대가 시작한 정당이죠. 소위 좀 뭔가 보수하고 다르지 않을까라는 어떤 진보의 가치와 어떤 혁신의 어떤 사명을 가지고 시작했다라고 하는데 요즘 보면 실망이 참 많이 갑니다. 어쩌면 진짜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는지도 모릅니다. 기사에 있는 내용을 좀 볼까요? 민주당 비호감 이 년 만에 최고치. 그래서 그게 뭐냐면 돈봉투 사건과 김남국 의원의 코인 투자 사건입니다. 그래서 한국갤럽의 여론조사를 해보니 비호감도가 민주가 육십 퍼센트, 국민의힘이 오십팔 퍼센트죠. 거의 뭐 둘 다 똑같아요. 비호감이 이끄는. 정당의 지지율로 보면 국민의힘이 삼십육 퍼센트, 민주당이 삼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민주당이 국민의힘보다 밀려 있는 거죠. 아니 뭐 밀려 있는 수도 있는 겁니다. 예, 그게 꼭 뭐 민주당이 높아야 된다는 법은 없습니다. 그죠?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호감이 가지 않는다라는 얘기는 아마 이 안에는 예전보다 호감이 가지 않는다. 사실 인간관계에서도요, 원래 먼저 싫어하는 사람보다 중간에 실망하는 사람들이 더 무섭습니다. 실망하게 만들면 안 되는데, 이거 이제 지금 이 더불어민주당은 국민들에게 실망을 주고 있다. 그 답한 비율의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여론조사가 공개됐는데 이 년 만에 최고치다. 예. 그러니까 비호감이 최고치다 하는 거죠. 한국갤럽이 지난 이십삼일에서 이십오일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성인 남녀 천 명을 상대로 실시한 오월 사 주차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정당별 호감 여부를 물어본 결과 민주당에 대해 호감이 간다는 응답은 삼십 퍼센트 이십육일 밝혔는데 민주당에 호감이 가지 않는다는 응답은 육십 퍼센트에 불과했다. 국민의힘에 대한 호감 응답은 삼십삼 퍼센트, 비호감 응답은 오십팔 퍼센트. 그 당이나 이 당이나. 정의당은 호감이 십구 퍼센트, 비호감이 육십칠 퍼센트, 더, 더 크죠. 삼월 초와 비교하면 민주당과 정의당의 비호감이 각각 삼 포인트씩 늘었다. 늘었다라는 게 문제입니다. 그죠? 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죠. 네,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긴장을 놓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하고 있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될 수도 있고 잘 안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문제는 언제예요? 잘 될 때 조심해야 됩니다. 올라갈 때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그때 우리가 어떤 생각해야 될까? 이 긴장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어떤 일을 할 때 우리가 긴장을 한다는 거는 마음이 몹시 불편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불편한 상황을 유지하지 않으면요, 우리는 바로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무엇이 가장 필요할까? 제가 세 가지로 좀 나눠봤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가 뭔가 원칙이나 가치나 비전을 지키려면 조건이 있어요. 뭐 해야 돼요? 버려야 돼요. 뭘 버려야 될까요? 음, 때로는 이익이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 때로는 권력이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 때로는 인기가, 인기가 문제가 될 수도 있죠. 이거는 꼭 비단 정치가뿐만이 아니라 예술가라고 칩시다. 예술가가 그 예술성을 지키려면 아마도 돈을 너무 추구하면 안 될걸요. 이익을 너무 추구하면 안 될걸요. 인기를 너무 추구하면 안 될걸요. 무대를 너무 좋아하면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뭐냐면 내가 뭔가를 지키기 위해서는 뭔가를 버려야 된다. 그러니까 이 국회의원들에게 뭔가가 되기 위해서 정말 가장 중요한 게 뭘까를 갖고 있어야 되는데 일단 되기 위해서 이거죠. 일단 결과 중심의 사고죠. 또 우리한테 가장 위험한 말 중에 하나가 이거거든요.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좋다. 뭐 이런 얘기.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제가 학교 다닐 때 이제 선거를 치른 적이 있어요. 학생회장을 나가는 선거를. 근데 그때 이제 주변에는 많은 선배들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야, 일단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무조건 돼야 된다. 맞아요. 그게 중요하긴 해요. 근데 그 과정이 옳지 않잖아요. 그러면 되고 나서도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뭐 그런 경험을 했다는 얘기. 그러니까 아마 이분들도 내가 그 당선이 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건 맞아요. 그런데 일단 되고 보자. 근데 된 다음에 반드시 문제가 생기게 돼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게 있게 돼 있어요. 뭐 국회의원이 코인을 했다, 투자를 했다, 이게 잘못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음, 국회의원으로서 본인이 지켜야 될 것들, 그 본인이 말한 게 있지 않겠습니까? 본인의 철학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본인의 그 철학과 핵심 가치를 지키기 위해선 하지 말아야 될 게 있죠. 그럼 하지 말아야 될 거를 그냥 보편적인 법의 기준에 따를 거냐, 당신의 절대적 기준에 따를 거냐, 이거에 따라서 아마 사람들이 보는 존경도는 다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이게 이제 이거는 꼭 모든 정치인들에게 포함된 거일 수도 있지만, 국민이 원하는 게 무엇일까 이거죠. 국민이 원하는 게 무엇일까? 우리가 이제 사업을 하잖아요. 일 인 기업을 한다 그러면 고객이 원하는 게 무엇일까? 네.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일까? 늘 이런 것들이 상충될 수밖에 없죠. 네. 그래서 잘못하면 내로남불이 되는 거거든요. 국민이 원하는 걸 해야 되는데 내가 원하는 걸 추구하다 보면 어떻게? 어, 좋은 게 좋은 거지 원칙을, 원칙에 흔들릴 수밖에 없을 수 있다는 거죠. 사실 국민이 원하는 건 뭐죠? 국민이 국회의원에게 원하는 건요. 국민이 국회의원에게 원하는 건 당신이 그 국회의원이 되기 위해서 유세하지 않습니까? 공약하지 않습니까? 그걸 지키는 거예요. 거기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런데 국민이 원하지 않는 건 뭘까요? 국민이 준, 당신에게 준 그 권력을 악용하는 겁니다. 그 악용하게 되면 불공평이 생기고요. 불공정이 생기고요. 근데 그걸 가장 두려워하는 거 아니겠는가. 예. 사실 우리가 생각할 때 국회의원들에게 주는 어떤 뭐 급여나 조건이나 여러 가지의 복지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거 위해서 만약에 어, 국회의원을 한다면 말이 되겠습니까? 안 되죠. 저는 차라리 그걸 좀 줄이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요. 예, 차도 좀 안 주고 급여도 줄이고, 그럼 아마 국회의원 할 사람들이 없어질지 모릅니다. 아마 진짜로 국회의원 하겠다는 사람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국민이 원하는 게 뭘까? 두 번째, 세 번째는요. 지금의 이, 이 당 입장에서, 이 당사자 입장에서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건 중, 분명한 위기입니다. 하지만 이 위기가 기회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될까? 그죠? 예. 그, 이 위기라는 말에는 두 가지가 단어가 있죠. 하나는 뭐죠? 위험이고요. 하나는 뭐죠? 어, 기회입니다. 두 가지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문제가 생길 때 우리가 이제 일을 할 때도 이런 어떤 위기 상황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이런 위기 상황에 내가 해야 될 일이 뭘까? 초점을 맞추는 것. 내가 하지 말아야 될 일이 뭘까? 원칙을 지키는 것. 이것이 지금 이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이 아닐까. 어, 뭐 제가 뭐 어느 당을 지지한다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나 어, 그래도 이 당은 과거에 여러 가지의 어떤 그 어떤 선한 마음이 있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퇴색이 됐다면 이건 반성해야 되는 일이죠. 이건 잘라야 되는 일입니다. 철저하게 수술해서 이것을 기회를 갖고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과거에 다 팔십 년대 민주화 운동 했었고요. 다 그렇게 했던 사람들, 사실 그 저도 학교 다닐 때 좀 그렇게 했는데 그때 했던 분들이 국회에 있는 친구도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때 그 사람이 지금 그 사람들이 아닙니다. 사람이 바뀌었죠. 오늘 주제가 뭐죠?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다. 그래서 영원히 해야 될 일 하지 마시고요. 오늘 해야 될 일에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버려야 될 거 오늘 버리고, 오늘 지켜야 될 거 오늘 지키는 거. 저는 그게 오히려 장기적으로 가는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너무 평생 해야 될 일 찾지 마시고 어, 내가 지금 하는 일을 정말 평생 하도록 내가 만들려면 오늘에 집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다. 오늘 정치에 있는 좀 이렇게 우리가 반성해야 된, 좀 우리가 비판해야 될 것들을 우리가 좀 콕 집어서 이런 문제들을 함께 받아들이면 어떨까 생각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여러분.